청소년 활동으로 안전하게 성장하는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재단법인 한국천주교 살레시오 수녀회의 교육철학인 예방교육정신에 따라 청소년활동진흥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청소년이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지역사회 청소년 성장망과 지역사회 청소년 안전망으로 중심을 나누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청소년 성장망. 센터 모든 사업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방향으로 센터 지역 담당자가 각 지역을 분석합니다. 지역사회 청소년 안전망. 안전센터와 안전강사과정 사업을 운영하여 각 강원 지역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의 주요 사업을 알아볼까요? 청소년 활동 현장 역량 증진 지원, 청소년 정책 개발 및 실행 지원, 청소년 정보자원 관리 및 서비스, 청소년 활동 정책 수행 인프라 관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청소년 활동 현장 역량 증진 사업을 알아보겠습니다. 맞춤형 직무 교육, 현재 이슈와 참여자의 니즈에 맞는 교육을 제공하여 청소년 및 시대적 요구에 대응할 수 있도록 역량 향상을 지원하는 지도자 교육 지원 사업으로 맞춤형 전문 교육과 직급별 역량 강화 교육이 있습니다. 강원 청소년 지도자 대회 및 우수 지도자 시상식, 도내 청소년 활동 상담 보호 현장의 지도자 역량 강화 및 교류를 통해 도내 청소년 지도자와 활동 현장의 질적인 성장을 도모합니다. 프로그램 개발 보급, 청소년 활동 실태 및 요구조사 결과를 활용한 지역 청소년 활동 및 지역 청소년 지도자들의 요구를 반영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개발한 프로그램 및 다양한 프로그램 자료를 보급함으로써 지역 청소년 활동 활성화를 위한 전문적인 지원을 실시합니다. 두 번째로 청소년 정책 개발 및 실행 지원입니다. 청소년 활동 실태 및 요구조사, 청소년 활동의 장기적인 변화 추이를 파악하고 예측하여 통계 자료에 근거한 과학적인 청소년 활동 정책 수립과 사업 개발을 지원합니다. 청소년 참여기구 연수 청기 올려, 강원특별자치도 내 청소년 참여위원회, 청소년 운영위원회 위원을 대상으로 지역 청소년 참여기구 운영 활성화와 청소년 참여기구 교류를 위하여 청소년 참여기구 이해, 청소년 참여기구 사례교육 등 청소년 참여기구 연수 청기 올려 및 찾아가는 참여기구 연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 정책 제언대회 및 전달식, 강원특별자치도 지역사회의 문제 및 청소년 정책을 청소년들이 직접 제언하고 실제 행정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정책 전달식을 통해 도청, 도의회, 도교육청에 전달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 자원봉사활동 및 운영 지원, 도내 청소년의 자원봉사 기초소양 함양 및 인격적 성장에 기여하고자 교육을 운영하고 한 해 동안 강원특별자치도 전역에서 우수한 청소년 활동을 진행한 청소년들의 사례를 통해 청소년 활동의 교육적 효과를 인식시키고 모범적인 청소년 활동을 발굴, 격려하는 축제를 진행합니다. 청소년 성취 포상제 및 운영 지원, 국제 청소년 성취 포상제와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로 나뉘어 진행되며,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는 만 7세 이상, 만 15세 이하이거나 초등학교 1학년 이상, 중학교 3학년 이하의 청소년이 운영기관에 등록하여 포상 단계에 따른 활동을 수행하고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성취하였을 경우 포상하는 제도입니다. 청소년 수련활동 신고제 운영 지원, 19세 미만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숙박형 및 비숙박형 청소년 수련활동을 청소년활동진흥법 9조의 제2항에 따라 참가 인원이 일정 규모 이상이거나 위험도가 높은 청소년 수련활동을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계획을 신고하도록 하고 수리된 내용을 인터넷 홈페이지 등에 공개하여 청소년이 안전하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입된 제도입니다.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 운영 지원, 청소년이 안전하고 유익한 청소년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일정 기준에 따라 심사하여 프로그램을 인증하는 국가인증 제도입니다. 청소년 수련활동 안전 지원, 청소년 활동 안전관리를 위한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안전 환경을 조성하여 청소년 활동 안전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청소년 활동 현장 기관 컨설팅, 활동 안전 분야 컨설팅을 운영하며 청소년 활동 관련 법령, 안전교육 운영 사항, 사고 대응 체계 및 매뉴얼, 활동장 안전관리 사항 정보를 제공하고 청소년 수련시설 대상 기관 방문 컨설팅을 통한 안전, 인증, 신고 교육 및 지원 사업을 연계 운영합니다. 세 번째로는 청소년 정보 자원관리 및 서비스, 청소년 활동 정보 서비스, 이청소년 및 홈페이지, 청소년 활동진흥법 제8조, 청소년 활동 정보의 제공 등에 따라 활동, 복지, 보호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고 청소년 정보 수집 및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홈페이지 개선으로 유관기관은 승인 후 홈페이지 홍보 등록이 가능하고 센터 플랫폼을 활용해 매월 테마별 이벤트를 통해 청소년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청소년 활동 정책 수행 인프라 관리, 강원 청소년 성장 네트워크, 지역 내 여러 청소년 기관, 단체, 시설들과의 협력을 통한 18개 시군 성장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청소년을 둘러싼 환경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지역사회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도내 청소년 시설협의회, 청소년 유관기관과의 연계 협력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각 지역의 청소년 및 청소년 활동과 관련된 전문기관 및 현장기관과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지역사회 청소년 성장을 위한 논의와 협력 사업을 추진합니다. 우리 동네 유스업. 지역 단위로 구성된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네트워크 지원 사업과 환경을 주제로 기획 사업을 보급하여 학교, 청소년, 행정복지센터, 방과후 아카데미 등과 함께 활동하는 유스업 기획사업입니다. 청소년 단오축제 DYF, 단오 유스 페스티벌. 강릉 분소에서는 강원특별자치도 18개 시군 지역의 청소년들이 지역 문화와 축제에 주체적으로 참여하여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수 있도록 DYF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대회 붐업. 국제올림픽위원회 IOC가 스포츠와 문화교육 프로그램을 통한 전세계 청소년의 연대와 교류 촉진을 위해 창설한 대회로서 강원특별자치도가 제4회 동계청소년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되어 2024년 개최되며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이 국제적인 대회의 주인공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올림픽 홍보 및 참여 등의 붐업 사업을 수행합니다. 새로운 강원특별자치시대를 청소년 활동으로 물들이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